이삼칠 나라를 알아보아요. 오늘 우리가 알아볼 나라는 어디일까요? 짜잔, 페루예요. 페루 들어본 적이 있지요? 네. 페루는 아주 아주 유명한 나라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페루는 남아메리카에 있는 나라인데 사람들이 아주 놀러를 많이 가요. 나 페루 한번 갔다 와 볼래. 페루에 가면 멋진 게 많대. 페루 여행도 많이 가고 페루에 한 번은 꼭 들렸다 가는 나라 중에 하나죠. 페루는 남아메리카에 있고 우리 서쪽에 있어요. 바닷가 근처에도 있죠. 그런데 페루는 바닷가도 있지만 여기에 큰 산도 있어요. 페루는 한국보다 열세 배나 큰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페루에서 유명한 게 뭐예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제일 많이 관광하러 가죠? 산 꼭대기에 도시를 만들어 놨어요. 옛날에 페루 사람들이 산 꼭대기에 이렇게 마추픽추라고 아주 멋있는 도시를 만들었거든요. 이게 이천사백삼십 미터 위에 있는 아주 유명한 도시죠. 사람들은 깜짝 놀라요. 아니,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산 꼭대기 도시를 만들 수 있었지? 어떻게 이 돌을 다 날랐지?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지었지? 이걸 보려고 사람들이 많이 가지요. 그리고 페루에는요, 우리가 잘 몰랐지만 정글이 엄청 많아요. 육십 퍼센트나 되는 곳이 정글이에요. 그래서 어, 아마존 정글, 어, 브라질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요. 페루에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세계에서 네 번째로 정글이 아주 크고 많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정글을 보러도 많이 가죠. 정글 하면 뭐가 생각나요? 아주 아주 악어떼, 그리고 벌레, 이상한 동물들, 그런 게 많겠죠? 페루는요, 어, 백사 개 민족이 있는데 대부분이, 어, 메스티소, 또 그 백인과 그 혼, 혼혈인이고요. 원주민도 있어요. 이게 원주민 모습이거든요. 원래 페루 사람, 네. 원주민들도 있고, 그리고 여러 종족들이 있는데 페루에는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 이렇게 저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페루는 옛날에 스페인의 지배를 받았던 적이 있어요. 약 삼백 년 동안 스페인이 쳐들어와서 스페인 사람들이 막 정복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페루는 스페인어를 씁니다. 그리고 옛날 페루 사람들이 썼던 케추아어를 같이 쓰기도 하죠. 그래서 스페인어를 공부하면 페루도 복음을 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페루는요, 스페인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지금도 팔십 퍼센트나 넘는 사람들이 다 카톨릭을 믿고 있어요. 천주교. 나는 마리아를 섬겨. 나는 교황님을 섬겨. 이렇게 아주 큰 성당을 지어놓고 사람들이 그렇게 천주교를 믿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천, 페루에는요, 복음이 없어요. 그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페루 사람들은 아, 이렇게 예쁜 마리아 우상을 만들어 놓고 절합시다. 이렇게 예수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리가 절합시다. 그리고 원래 죽으면, 어, 천국 가거나 지옥 가는데, 아, 우리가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어, 제사 지내고 기도하면 천국에 갈 수도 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막 우상을 섬기고 제사를 지내고 그러고 있어요. 이게 아주 복음이 없고 이상한 종교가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페루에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페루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흑암에 빠져 있어요. 여기 보세요. 페루 사람들이 대부분이 술과 마약에 빠져서 고통당하고 있어요. 페루 사람들이요, 엄청 가난하게 살고 있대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나는 어 이렇게 그냥 술만 먹고 살 거야. 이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대요. 우리가 기도해 줘야 되겠죠? 그리고 페루는요, 아주 아주 유명한 마약을 생산하는 국가 중에 하나예요. 그 몰래 사람들이 이렇게 막 불법으로, 아, 우리는 코카잎을 재배해서 팝시다 하면서 이렇게 막 끌려다니면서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살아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이 지금 페루 아이들이 뭐하고 살고 있나요? 대부분 제대로 된 학교도 못 가고 공부도 못하고 이렇게 가난하게 살고 농사나 짓고 이렇게 아무데도 못 간 채 살고 있대요. 우리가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줘야 되겠죠? 페루에 학교도 많이 부족하고 또 돈도 많이 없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게 뭔지 알아요? 페루에 거의 반이 되는 사람, 반이나 되는 사람들이 되게 가난하고 빈민처럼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살 곳이 없어서 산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면서 살아요. 우리는 너무 가난해서 이런 데서라도 살아야 돼요 하면서 이렇게 산동네를 옮겨다니면서 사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대요. 정말 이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페루에 이렇게 아마존 원주민들도 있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 신을 믿고 종교를 빠지고 살다가 점점 죽어가고 있대요. 한 번도 복음을 못 든 채 이렇게 살고 있대요. 그리고 점점 사람들이 아마존 원주민들을 괴롭히고 아마존 원주민들이 살았던 땅을 빼앗아가면서 점점 살 곳이 없어지고 있대요.
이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살아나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오천 종족이에요. 한 번도 복음을 못 들은 사람들, 그리고 미신과 주술에 빠져서 죽어가는 사람들. 여기에 복음을 도대체 누가 전해줘야 될까요? 우리 페루의 교회들과 렘넌트들과 선교사님들이 힘을 얻도록 기도해줘야 되겠습니다. 사실 여기 아마존은요, 일반 사람들은 못 들어간대요. 너무 길이 험하고 이상한 동물들도 많고 곤충들 많고 그리고 막 뱀 같은 것도 많아갖고 함부로 못 들어간대. 진짜 무시무시한 데래요. 그래서 여기는 정말 복음을 가진 전도자들이 빛을 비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페루에 교회가 있긴 있어요. 그러나 교회가 더 힘을 얻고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해요. 오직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페루의 교회들 중에 오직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는 곳은 거의 없대요. 우리가 같이 기도해 줘야 되겠습니다. 페루에 많은 렘넌트들이 복음을 듣고 일어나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페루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페루에
페루에
그리스도의 빛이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져서
비춰져서
흑암이
흑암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무너지게 해주세요.
무너지게 해주세요.
페루에
페루에
남은 교회와
남은 교회와
성도들이
성도들이
오직 그리스도만
오직 그리스도만
전하게 해주세요.
전하게 해주세요.
페루에
페루에
렘넌트들이 일어나
렘넌트들이 일어나
남미와
남미와
전 세계를
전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